할렐루야. 시월 구일 한글날 정오의 샘 한기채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 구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인데요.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참 오늘 한글날 또 연휴 공휴일이니까 가족들하고 함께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는데요. 사실 오늘 이 대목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이제 모리아산에 올라가는 그런 대목입니다. 참 끝까지 마지막까지 가는 걸 볼 수 있죠. 어, 정말 힘든 시간을 아브라함은 보냈을 거고, 아, 그래서 이 모리아산 한쪽에서 이렇게 쭉 꼭대기까지 올라갑니다. 그 시간이 굉장히 길게 느껴졌을 텐데 그 산 위에 올라가서 제단을 쌓고, 그리고 음, 어, 이삭을 결박해서 제단 위에 올려놓고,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칼을 들어서 내리치는 그 순간입니다. 아, 그 순간을 포착을 하는데요. 에, 그 하나님께서 급하게 아, 그 사자를 통해서 아브라함을 부르는 겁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렇게 두 번 부르세요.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마라. 아, 조금만 늦었어도 그 칼이 아, 이삭을 관통했을 겁니다. 에. 그 어떻게 보면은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이 기다리셨다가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어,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그냥 아브라함의 마음만 받은 게 아니고 실제 행동을 통해서 그것도 마지막까지 어, 제물로 바치는 그것들을 어, 이제 받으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십이 절에도 네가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그래서 이삭이 죽지는 않았습니다만 결과적으로, 그러나 저는 죽는 경험을 했다고 봅니다. 이삭 자신도 자신을 내어주는, 아브라함도 그 산에서 이삭을 드리는 그 경험을 하나님께서 받으셨다고 하니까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아, 그래서 그 이후에 그 모리아산에서 내려왔을 때 그때부터 아브라함의 삶도 차원이 달라졌을 거고 믿음이나 이삭의 삶의 차원도 달라졌을 거예요. 아마 이전에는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는 내가 세상에 제일 귀하다 이렇게 알고 살았을 텐데 이 경험을 통해서 아, 우리 아버지에게 내가 아무리 귀해도 나보다 더 귀한 분이 있구나. 그분이 하나님이구나. 이걸 알고 살게 되니까 아마 이삭의 삶에도 큰 축복이 됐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전체 그림을 보면 여기 모리아산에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올라갈 때요, 산 위로 저쪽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하나님이 이 대신할 이 그 희생양을 위로 데리고 오십니다. 그게 잘 안 보였는데 하나님의 음성 들었을 때 그 마지막 순간에 아, 그걸 보게 돼요. 제물을 대신할 수 있는 제물을. 그래서 그 자리에 대체되는 그런 건데 그 마지막까지 그 결심을 하나님께서 보시는 겁니다. 마치 그 양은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마지막까지 주님 앞에 바치고 드려졌을 때, 때 우리를 대속하시고 우리를 대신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하나님 말씀을 전적으로 순종해서 온전한 제사를 그 제단에서 드릴 때 이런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는 바로 이러한 온전한 제사가 돼야 된다는 거죠. 너의 모든 것을 제단 위에 올려놓았는가? 너의 마음을 성령께서 다스리시는가? 축복을 누리고 평안과 고요한 안식을 누릴 유일한 길이 있으니 너의 마음과 영을 그분에게 온전히 드려라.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사를 우리가 드려야 될 텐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의 마음뿐 아니라 우리의 실제 생활과 결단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이런 산제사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삭처럼 하나님 앞에 살아있지만 온전히 드려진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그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